아기새는 둥지안 형제들과 조금 달랐어요. 솜털이 보송보송한 다른 아기새들과 달리 녀석은 깃털이 듬성듬성 자라 있었죠. 특히 눈에 띄는 건 한쪽 날개였어요. 마치 누가 잡아당긴 것처럼 비뚤고 작아서 나머지 한쪽 날개와 짝짝이 모습이었거든요. 다른 형제들이 푸드덕거리며 날개짓 연습을 할 때 아기새는 그저 둥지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있을 뿐이었어요. 함께 태어난 다른 새들은 녀석과는 달리 양쪽 날개가 똑같았어요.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그들의 날개는 마치 곧 하늘을 향해 날아오를 준비가 된 듯 늠름해 보였어요. 어느새 시간이 흘러 모두 둥지를 떠날 때가 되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솜털이 덮여있던 아기 새들은 어느덧 제법 어엿한 모습을 갖추고 있었죠. 드디어 결전의 날, 녀석들은 푸른 하늘을 향해 힘차게 날개짓을 하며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는 듯 자유롭게 하늘을 누비기 시작했죠. 아기새는 둥지에 홀로 남아 다른 새들이 힘껏 날아오르는 모습을 안타까운 눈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새는 날아야 해.
아기새는 굳게 다짐하며 생각했어요.
지금이 아니라면 나는 평생 날 수 없을지도 몰라.
아기새는 마지막 남은 용기를 끌어모아 펄쩍 뛰며 크게 소리쳤어요.
기다려!
아기새는 날개를 파닥거리고 또 파닥거리고 있는 힘껏 날개짓을 하다가 쿵! 결국 얼마 날아가지 못하고 땅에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아기새는 아픔을 신음하며 엉덩이를 문질렀습니다. 비뚤어진 날개는 여전히 말을 듣지 않았고 몸은 자꾸만 땅으로 곤두박질 쳤죠. 하지만 녀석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기새는 먼저 떠난 새들이 드넓은 하늘을 가르며 즐겁게 노는 모습을 부러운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녀석들은 마치 하늘이 제 집인 양 자유롭게 날개짓을 하며 구름 사이를 누비고 햇살을 만끽하고 있었죠. 아기새는 그런 형제들의 모습을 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다들 쉽게 나는구나.
아기새는 슬펐습니다. 그러다 아기새의 눈에 주변의 작은 다리와 부드러운 잔디밭이 들어왔어요. 아기새는 문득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좋아, 여기서 날아보자.
아기새는 두 주먹을 불끈 쥐며 외쳤습니다.
다리 위에서 뛰어내리면 조금이라도 더 멀리 날 수 있을 거야.
아침 내내 아기새는 다리 위에서 나는 연습을 했어요. 날개를 힘차게 퍼덕이며 뛰어내렸지만 비뚤어진 날개 때문에 번번이 균형을 잃고 잔디밭에 쿵쿵 떨어지기 일쑤였죠. 하지만 자꾸 땅에 떨어져도 아기새는 굳게 다짐했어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녀석은 다시 한번 힘을 내어 날개짓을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어요. 덤불 속에서 바스락 소리가 났어요. 무언가 시커먼 것이 다리 밑으로 다가왔어요. 그 커다란 무언가는 순식간에 아기새 앞에 나타났어요.
으악! 괴물이다!
아기새가 소리쳤어요.
아, 어디, 어디? 잠깐, 지금 나 말하는 거야?
괴물이 말했어요.
<laughs> 난 괴물이 아니야. 난 쿠터야. <laughs> 반가워. 아까부터 네가 폴짝폴짝 뛰는 걸 봤어. 뭘 하고 있었던 거니?
녀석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아기새를 바라보며 아기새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궁금해했어요.
난 뛰지 않았어. 난 날고 있었어. 아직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녀석은 쿠터에게 자신이 그저 뛰어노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날기 위해 애쓰고 있었다는 것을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쿠터는 아기새의 날개를 살펴보았어요.
어, 어, 세상에, 이, 이게 무슨 일이야?
아무 일도 아니야.
아기새가 말했어요.
그냥 날 내버려둬.
어, 미안해.
쿠터가 말했어요.
널 놀리려고 물어본 게 절대 아니야. <laughs> 그런데 그렇게 날고 싶다면 내가 좀 도와줄까?
아기새는 곰곰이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음, 그것도 뭐 좋은 생각이네.
아기새는 쿠터와 오후 내내 비행 연습을 했어요. 끈에 매달려서도 연습해보고 돌멩이처럼 튀어올라도 봤지요. 이렇게도 뛰어보고 저렇게도 움직여봤지만 어떤 방법으로도 날 수가 없었어요. 아기새는 점점 지쳐갔고 쿠터 역시 안타까운 표정으로 녀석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붉은 노을이 하늘을 가득 채웠어요. 아기새는 바람이 시원한 근처 강가로 가서 조금 쉬기로 했어요.
걱정 마. 비록 오늘은 실패했지만 그래도 즐거운 시간이었어. <laughs> 나랑 같이 수영하러 갈래?
난 즐겁지 않아.
아기새가 소리쳤어요.
그리고 수영도 하고 싶지 않아. 나는 물고기가 아니고 새라고. 다른 새는 다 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반드시 날아야 해.
쿠터는 아기새를 슬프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작은 날개로 날 순 없을 것 같아.
아기새는 생각했어요.
쿠터의 말이 맞아. 이 날개론 절대 날 수 없을 거야.
아기새는 그저 멍하니 강물을 바라보며 축 처져 있었어요. 그런데 아뿔싸 그만 발을 헛디뎌 다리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기새는 파닥거리고 또 파닥거리고 파닥거리다가 물에 빠졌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쿠퍼는 깜짝 놀라 아기새를 구하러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laughs> 이제 난 어떻게 해야 하지?
아기새는 쿠터의 등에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나는 새야. 새는 날아야 하는데 <laughs> 나는 날지 못해. 나는 새가 아닌 걸까?
아기새야. 쿠터는 조심스럽게 아기새를 달래며 말했어요. 나도 새야.
하지만 사실 나는 비행 실력이 형편없단다.
쿠터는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이 부끄러웠지만 아기새에게 용기를 주고 싶었습니다.
정말?
아기새가 놀라며 물었어요.
<laughs> 그럼.
쿠터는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laughs> 그래도 난 아무렇지 않아. 난 하늘을 나는 것보다 땅에서 뒤뚱거리는 게 더 좋고 물속에서 헤엄치는 것도 너무 좋아. 날지 못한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는 없어. 우리는 다른 새들과 조금 다를 뿐이라고. <laughs> 내가 너의 기분을 풀어줄게.
쿠터는 아기새의 슬픔을 덜어주고 싶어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내가 혼자서 자주 하던 놀인데 <laughs> 아마 너도 좋아할 거야. 일명 쿠터 스쿠터 놀이지. <laughs>
아기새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쿠터 스쿠터가 뭔데 그래?
<laughs> 지금 바로 보여줄게.
쿠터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하며 커다란 날개를 활짝 폈어요.
자, 꽉 잡아.
쿠터 스쿠터는 정말 스쿠터를 타는 것처럼 빨랐어요. 아기새는 너무 무서워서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하지만 눈을 뜨고 주변을 돌아보자 아기새는 조금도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신이 나서 웃음을 터뜨렸지요. 녀석은 쿠터의 등에 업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경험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그거 알아?
쿠터는 신나게 달리는 와중에도 아기새와 함께 웃으며 말했어요.
뭐를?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되물었습니다. 쿠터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laughs> 튼튼한 날개가 없어도 <laughs> 얼마든지 날 수 있다는 거. <laughs>
쿠터의 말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녀석은 비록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기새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아기새는 쿠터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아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